오렌지 봐봐.
필리핀 오렌지?
이거 필리핀 오렌지. 달란단. 어때? 맛있어.
맛있어. 유담이 빨리 먹어. 유담아. 오늘 필리핀 두 번째 도식날입니다. 날일수는 3일째. 오늘도 세부시티 여행 준비되어 있습니다. 4일째네. 내일이 5일째고.
아, 코리아네요, 오빠 이거.
Pagka ano ma'am, isang araw lang, tinanggal lahat ng sticker.
코리아네요?
Ano,
아, 스티커 다, 아.
와, 약간,
out para ano, para,
아,
와,
ano daw yan sa ano ma'am, sa insurance? Ah, hindi, ay, sorry.
영상, 동영상.
Ay, sorry, it's okay.
와, 아, 그대로 있네.
나 먹어봐.
와, 와.
그냥 스티커에는 뺐어, 오빠.
Ah,
스티커 뭐예요? 스티커 코리안이에요.
제주항공
뺐어.
아, 그렇구나.
제주항공 아니에요?
대한항공. 그래도 안 탔네. 다행이다.
Kasi tara mo, paano yung mga tao dyan?
ano, wala namang na ano ma'am.
진짜 맛있어. Kuya, 먹어봐. Di ba kuya, masarap sa Jollibee?
여기,
Yeah, yes.
Oh. It's very, very delicious chicken.
Pwede tayo mag-drive through ma'am para makaano na kayo.
Ah, 오빠 drive through to. 알수 있어.
아니, 근데 여기 가이사노 몰이에요? 아니면 SM몰이에요?
여기 가이사노.
가이사노, SM.
여기 SM.
아, 같이 있구나. 근데 여기 신호등 처음 본다, 여기 오늘. 원래 신호등 찾기 힘들잖아.
진짜,
Yung top.
very high.
우리는 지금 시라오 가든 왔습니다. 그래서 시라오 가든, 레아 신전, 탑힐스 전망대, 그리고 아얄라 몰, 그리고 공항까지 도착을 해서 5,500페소. 제이파크 호텔에서 출발해서 이렇게 총 한 4군데 버스를 지나서 한 5,500페소의 협의를 받는데 아마 한 6,000페소 정도 더 들 것 같습니다.
비 오는데요? 비 온다.
500페소 팁으로 해서 시라오 가든. 짜자란. 오케이.
와, 예쁘다. 오빠 봐.
와, 오, 잘 났다.
어디요?
와, 여기 시라오 가든입니다. 오리지널이 있고 여기는 두 번째 시라오 가든인데 두 번째도 괜찮네요. 첫 번째는 어떤지 모르겠지만 정원이 참 오밀조밀하게 여러가지 식물을 심어놨습니다.
바나나 맛있어? 바나나 구운 거?
Banana cue, mais.
Corn 바베큐, 망고, 아보카도 주스.
Corn.
레아 신전 왔습니다.
Wow.
유적지, 유적지. 우리 레아 신전 왔습니다. 어때?
무서워요.
어?
김유담 무서워.
어?
김유담 거머리.
김유담 거머리? 저 밖에 한번 볼까, 우리?
어, 오빠 여기 가.
이야.
와, 야, 여기 건데, 오빠.
우와.
와. 아, 너무
레아 신전입니다. 우리 575페소 내고 왔어요.
어.
얼마인지 모르겠는데, 성인 2명에 아동 둘이.
575요. 15,000, 13,000원. 4명.
우와. 여기는 레아 신전이에요. 레아 Temple. 저게 섬이네.
어디?
저게 섬 아니야? 맞지? 저게 막탄 섬이고, 라푸라푸 시티고, 저기 끝에 또 저기 동쪽편인가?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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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응, 맞아.
저기가 아까 제이파크 있었던 데고.
오빠, 우리 사진 찍고.
자, 자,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레아 신전 위로 올라가 볼게요.
오빠, 오빠. 오빠. 오빠.
하나, one, three. 하나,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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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단 기다린다. 캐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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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롤. 자, 하나, 하나, 둘, 셋. 오. 좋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집이라고 가봐야
Top of 세부 왔습니다. 힐탑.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지금 여기는 좀 공사를 많이 하고 있네요. 내년에 되면 엄청나게 큰 건물이 올 것 같습니다. Wow. 항상 나온다. 야, 저 뭐야? 와, 이야, 여기,
Ang ganda dito.
이야, 되게 멋지다.
Wow.
와, view가 끝내주네. 응. 야, 우리 view 좋은데 좀 해주나?
Oh.
늦어가지고 되겠나? 저 두 개짜리네.
와.
아,
오빠, 우리 어디?
Five. 아, 야, 네.
아빠, 여기?
이야, 이야, 이걸 보면서 우리가 먹네.
Sa baba. Pwede. Ah, umulan. Diba, hindi ko ako.
응. 사람도 많이 왔습니다. 수프.
지금 아얄라몰 왔어요. 우리는 기념품을 살 것이고, 일단 단우 화장실 먼저 들르고 그리고 기념품을 살 예정입니다.
똥 마려워요.
저 유담이 잘 따라간다. 우리 새벽 2시에 비행기 타니까 한 6시부터 와서 면세점 디비다가 지금은 한 개 까먹고 있습니다. 유담이 단우는 열심히 게임하고 있고요. 우리는 에스프레소 더블샷 라떼 먹고 있어요. 아직 한번 보자. 한 4시간 남았어요. 대구 7시 도착합니다.
고래 고래. 오빠 아.
오슬로? 다음에 오슬로 보러 가자. 오케이.
그래, 그래, 빨리. 그때
<laughs>
여기에 TV 많이 있더라고요.